영화 속에는 존 콘스탄틴을 돕는 조력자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조력자 헨리시 신부입니다. 헨리시 신부는 존 콘스탄틴에게 테마와 관련한 사건을 갖다주는 역할을 합니다. 과거에는 테마사로 명성을 날렸던 것 같지만. 어찌된 일인지 현재는 불면증에 시달릴 정도로 불안정해 보입니다. 또 부적이라 여기는 목걸이를 늘 하고 다니며 입에 술을 달고 산. 존 콘스탄틴의 두 번째 조력자 비먼입니다. 비머는 주로 악마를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신성한 혹은 신기한 물건들을 구해다 줍니다. h 수부터 벌레 퇴치용 장수풍뎅이 그리고 불이 나오는 무기까지 말이죠. t h e r You get it 존 콘스탄틴의 세 번째 조력자 체즈 크라이머입니다. 사실 그는 영화 후반부 전까지는 내내 운전만 하며 난 크라이머다. 내가 체즈 크라이머다. 개자식아. 이런 대사만 합니다. 퇴마와 관한 이론은 빠삭하지만 실전 경험이 없는 그는 멋있는 퇴마사가 되기 위해 존 콘스탄틴의 보조일을 하는 것이죠. 다음 인물, 천사 가브리엘입니다 영화에서 악마와 루시퍼는 나오지만 가브리엘을 제외한 천사나 신은 나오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등장하는 신의 측근이랄까요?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가브리엘은 존 콘스탄틴을 못마땅해 합니다 역시 신은 존 콘스탄틴을 버린 걸까요? 천사가 나왔으니 다음은 악마입니다. 악마 발사자릅니다. 그는 영화 속에서 누군가가 죽을 때마다 나타납니다. 인간을 꼬드겨 죽게 만드는 것인지, 혹은 죽음을 구경하러 오는 것인지 모르겠지만, 역시나 악마답게 영 찝찝한 인물입니다.